응? 음, 미도다방. 어, 진골목 돼 있네.
이게 뭐 표시되어 있네.
어, 한번 가보자. 여기네, 미도다방. 쌍화차 오천 원이네. 응.
아, 약차 냄새.
가보자. 응. 응. 우리 어디 앉을래? 우리 어디 앉을래? 아무 데나. 어디에요? 안에 요거 찍어도 돼요. 어, 찍어도 돼요. 아, 사장님 얼굴 나와도 돼요.
자리 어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리에 앉으라고?
여기 안에 앉을까요? 음. 이야, 이 건물 진짜 고풍스럽다.
고풍스러운 게 아니고 아직 옛날 그대로.
아니, 어, 옛날스럽다. 이봐라. 이런 거 의자도 다 이런 거다. 이야, 이야, 분위기가 정말 이런 데 잘 없잖아.
아니, 여기 자리 많은데 주말에는 자리가 없다고?
어.
오늘도 자리 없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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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용해지는 게 일부러 평인 것 같아.
아, 쌍화차로 드릴까요?
예.
그래, 쌍화차 주세요. 어? 이야, 분위기가, 어? 정말.
아까
아까 손님 많았는데 지금 우리 몇 시야?
지금 세 시 반.
아, 한바탕 손님 나갔다 하자. 토요일, 일요일에는 진짜 자리 없겠다.
아, 평일이라도 시간 잘못 오면은 복잡하구나.
그러네. 오늘 우리 잘 맞춰 왔네. <laughs> 내가 요 아니, 아니 여기 왜 오고
왜 갑자기 진골목 진골목하고 어?
거기 거기 드라마에 요즘 일 위로 뜨는 거 있잖아.
미도다방을 왜?
폭삭 속았수다.
어.
내가 처음에 몇 얼마 전에 쭉 보기 그 전에 일 화를 봤었거든.
어.
일 화.
일화만.
어, 일 화만 봤는데 봤는데 이거를 아 계속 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
어. 어.
했는데 그거 보니까는 옛날 감성이 탁 떠오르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갑자기 <laughs> 미도다방.
어, 그러니까 어, 옛날 옛날 분위기 나는 데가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가 딱 하니까 떠오르는 게 여기 미도다방.
어, 그래서 나는 뜬금없이 미도다방 하길래.
음, 어, 진짜 여기 계란도 있나 한번 보자.
이거 쌍화차 사진은 필수겠지.
쌍화차.
응.
노란자를, 노란자가 위에 나오게 해야지, 이렇게.
응?
노란자가 나와야지.
쌍화차? 양 한 입에 그냥 먹나?
아니, 풀어갖고 섞어, 어.
풀어가 먹나? 어떻게 먹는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까? 여쭤보고 가 내가.
이, 어, 풀, 내 풀어가 먹겠지 뭐.
검색 한번 해봐라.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다.
일단 노란자 풀지 말고 한번 먹어봐라.
음.
이거 그냥 한방차다, 한방차.
아니, 한방차.
음.
음. 그래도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 그냥 또 먹는 거래.
그랑 또 뭔데, 노란자는 어떻게 먹냐?
어?
노란자는 섞어 하나, 통 한 알로.
아니, 그냥 통 먹으래. 어.
알 통째로.
어, 여, 여쭤보니까 요 계란은 그냥 요대로 이렇게 탁 넣- 먹으래.
응.
음, 톡 터진다. 음, 그리고 이거, 이거 더, 센빼이 덤으로 주시네.
와, 고구마 쌤 빼고야, 너. <laughs>
센빼이 알잖아. 많이 먹었잖아. 많이 안 먹었나?
부채 과자하고.
응.
응? 와, 이거 옛날 진짜 옛날 과자네.
응. 푸들 이거 무슨 맛인, 무슨 맛이야?
그냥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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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과류하고 뭐.
이거 되게 귀엽네.
그냥 한방차다, 한방차.
음. 음.
고구마 처음 먹어보나?
음. 그래, 푸들 그거, 응? 폭삭 속았수다 그거 다 안 봤지? 일 화부터 제대로 봐라.
응.
근데 그거 보니까 진짜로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
옛날 생각나, 옛날 생각난다고.
폭삭 속았수다 뜻이 뭔지 아나?
제주도, 제주도 방언 아이가?
응.
복삭 속았수다.
응. 무슨 뜻이겠노?
뭐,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가.
어, 비슷하게 가고 있다.
진짜.
근데 조금 다르다.
속았다 이런 말이 알까 아이가.
그렇지.
폭삭.
응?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응.
음.
음. 너무, 너무까지는 맞는데 감사합니다 종류는 아니다.
아이가. <laughs>
응.
힌트.
응?
힌트.
그 드라마를 보면 제목을 그냥 방언을 몰라도 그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는데 몇 화까지 봤어?
음. 네.
지맹, 지맹이가 아빠 끝까지 다 보라 했는데 내 이제 문자까지 왔네.
일화, 일화 중간. 그거 보라고.
응.
음.
약간 최근에 봤는 것 중에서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 거다.
어, 감, 어.
그걸 봄으로 해서.
음.
이게 폭삭 속았수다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아빠도 보고 자세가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런 뜻이다. 자식 놓고 자식 키우고, 응?
그래. 인, 삶의 이- 어, 고난, 역경 이거 딛고 음,
그러면서 생기는 그건 그런 건데, 그런 건데, 그래서 비교되는 그 남편, 요즘 남편감을 고르는 일 순위가 그게 나는 오애순 남편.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응? 그 드라마를 보면 아빠가, 응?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뒤늦게나마 깨달을 수 있다.
다시 깨달아라 이 뜻이가.
음.
삶의 자세를 바꿔라 이 말이가.
음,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
보니까 여기 주로 어?
음.
뭐 관광 차원에서 왔는 사람도 있지만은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만남의 장소네. 데이트 데이트 장소네 그냥.
음, 저 할아버지, 음, 할아버지 할머니 저 계시잖아.
<laughs> 할머니.
여기 못 잊어서 오시는 분 있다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나는 뭐 레트로를 검색하다가 여기 왔지만
젊은 아들 오는 거는 왜 오겠노?
호기심. 진짜 옛날 다방 그대로 같지.
쌍화차 약차 같나? 냄
난 그렇게 약차 같진 않다. 그냥 뭐 이렇게 되게 한약재, 되게 한약재 많이 넣었다 그런 느낌 아닌데.
왜 진한데?
한약 맛은 나지만.
응?
푸들은 맛이 어떻노?
맛 건강해지는 맛이야.
건강?
응.
음.
한약 한 사발 먹는 것 같다.
음. 다음에 푸들이 그 드라마 다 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요 오자.
음.
레트로가 생각난다면 여기로 오자. 어? 여기 정말 오래됐다네.
여기는 건물들이 그대로
응. 옛날에는 여기가 전부 다 서씨 부잣집 동네.
그 시, 스시 집성촌이.
어, 서씨 집성촌. 어, 부잣집 그거였대.
그죠?
계산성당 쪽으로 가야 돼.
음, 서복. 야, 참 서복 건물도 이렇게 고풍스러운 서복 건물이라니. 어? 믿기지가 않는다. 서복 건물, 이 집도 되게 그, 그 뭐라카노 오래된 집이고 그거 하단다. 진짜 집 쪼매타네. 여도 봐라. 백 년 된 고택이라 가요.
그럼 여기 와본 적 있는 모양이네.
여기 아주 옛날에 그냥 이 집에 온 건 아니고 건물이 전부 다 그거 하네. 그래도 오늘 어? 비번이라서 어? 땡땡이 치고 하니까 좋네.
그것도 평일.
땡땡이, 땡땡이는 아니지. 평일이니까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노? 어? 평일이니까 그나마 영화가 느긋하게 차 한 잔이라도 할 수 있지. 토요일, 일요일은 꽉꽉 차서 우리 다니지도 못한. 어? 근대로 여행 한번 보자. 우리가 가는 데가 거기 종로하고 진골목 거기 갈라지는 길에 갔다 왔잖아. 음. 야, 난 이, 이거는 지금 연미시장 그게 떡하고 전하고 마 있는 떡전골목 아이가.
그래, 연매시장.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요 약전골목은 여기잖아 지금. 응?
음.
약전골목이고 장관동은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이 대갓집 중에 하나라 하고, 아, 이것도 있었나? 화교 학교도 있었나? 걸어보아요. 이걸 통과해야지. 요게 계산성당이잖아. 알가? 맞지?
여기 양녕문이야, 양녕문.
아니, 저 보이는 게 저게 계산성당 아니, 아닌가? 여는 한의학 박물관이고. 근대로, 근대로 여행.
这个是什么？哦，这 OK 绷哎，刚好可以借我一个哦。
어, 안녕하세요.
我的妈妈，你看，
어? Where are you from?
呃，I I I don't know what do you say.
응? 아, where are you from?
台湾。台湾啊啊，他他有个口音。
타이완. 아, 아, 여행 왔구나. Have a nice trip.
嗯，Nice to meet you.
예. 야, 이 봐라 얼마나 많네. 약업사 이만큼 있고 한약방 이만큼 있고 한의원도.
그게 약정 골목이지.
이야.
골목 전체가 다.
어, 그러네.
아, 근데 이마이 많은지는 몰랐네.
어, 나도 그냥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우리가 잘 그거 하기 쉽다. 아빠 여기 불로문이다. 늙지 않는 문이란다.
통과해라 뭐.
어, 안 늙으면 어떡하노? 단 사람 다 늙어서 죽는데 나 안 늙으면 어떡하노?
<laughs>
<laughs> 어? 이렇게 나와서 어, 계산성당이 어느 쪽이야?
여기가 고구마 현대백화점이잖아.
음,
계산성당은 계산 오거리 쪽에 저기 도로가에 있는데 큰 게 그게 계산성당이다.
음. 그래, 내가 아까 전에 자꾸 이 계산성당 간 게 이거는 교회네, 교회. <laughs> 이 교회도 되게 고풍스럽네. 어? 어. 이야, 여기도 벚꽃 쫙 폈네. 그들 이쪽이다 가보자. 우리, 우리 여기 진골목에서 왔잖아. 지금 요거 통과해서, 이거 통과해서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쪽으로. 시내 중앙에 이런 게 있다는 것도 신기하다. 음. 여기가 이상하고 택이다. 응? 한번 들어가 보자. 이야, 나무 한 그루 있고. 음, 이야. 근데 옛날 집 정말 아담하다.
솥, 옛날에 우리 집에도 이런 솥, 어? 밑에 이렇게 아궁이 떼면 방 따뜻해지고 이랬는데 진짜 아담하다. 응? 국어 시간에 배웠지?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거. 근데 이 시는 모르겠다. 역천사는. 이건 처음 듣는 거네. 그들 여기가 어딘 줄 아나?
<laughs> 여기, 여기 계산성당.
어, 왜 내가 그 뭐랄까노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 어? 감명 깊게 봤다 하는 드라마, 거기에 금명이가 결혼식 촬영한 곳이 이 성당 아니래. 음, 이쁘다. 아, 여도 외국스러운 건물이다. 이야, 그들 여기도 단체 관광객이 오, 오네. 단체 관, 외국인 단체 관광객 오는데 우리는 여기 처음 왔지, 살면서도. 여는 기본적으로 전부 다 뭐 백 년씩 됐는데 여는 천구백팔십 년이면 얼마고?
엄마, 마당갈비 갈래?
아니, 다음에 가보자, 마당갈비는. 지난번에 이거 한번 먹고 싶다 했는데 못 먹었다.
마당갈비가
뭐 일요일은 그때 안 한다 했고 뭐 그랬던 것 같다. 그래가지고 못 먹은 집이다.
홍합밥이 있습니다.
어, 홍합밥 먼저 먹어보자. 난 뭐 먹, 먹기는 먹었는데 푸들 안 먹었잖아. 여기 안 가보래. 응? 다섯 시 하는데. 아우, 고풍스럽다. 녹두 이거 찢어보라고. 응. 이렇게 좀. 응. 맛있나? 바삭바삭하다. 응? 이렇게 간장 넣고 비벼라 봐.
응?
요 간장 넣고 비벼라.
간장 넣고 비벼야 돼.
응. 아마 여기 버터나 뭐 이런 거 넣었을 것 같은데. 버터 맛 나.
처음 이 집 홍합밥 맛이 어떤데? 어?
뭐, 뭐 비빔밥도 아니고
어?
밥이 너무 이게 질, 질다 해야 되나?
응. 어, 길다. 응.
어.
클리어. 녹두전은 좀 남겼다. 녹두전 좀 약간 내 입맛이 안 맞았다. 그래.
홍합밥도 마찬가지고 그냥 밥할 때 홍합을 넣으니까 밥이 좀 질을 질친밥이고 그냥 양념장에 양념 맛있게 한 양념장에 비벼 먹는 맛.
음, 밥이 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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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 수고했습니다.